안젤리나님 혹시 세계여행 다니면서 힘든 적 없으세요? 지금 2개월째인데 이탈리아에인데 오늘 모르고 길거리에 있는 <laughs> 사진 밟았다가 해코지 당했어요. 대현씨, 우리 대현씨 제 영상 안 보셨죠? 큰일 났네. 우리 대현씨 제 영상 안 보고 이탈리아 가셨나요? 내가 이탈리아 4분 만에 보는 주의사항이라고 거기 그렇게 그렇게 써놨는데 사진을, 그림을 밟으셨어. 여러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그림을 밑에다 놓고 팔거든요. 이걸 밟으면 돈을 받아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우리 대현씨 어떡해? 안 보고 가면 그렇게 된다니깐요? 어떻게 해코지 당했는지 좀 얘기 좀 해보세요. <laughs> 그림 한 장에 100유로 달래요? 이 미친. <laughs> 저 욕했네. <laughs> 그놈이네요, 그놈이. <laughs> 200유로 설마 안 주셨죠? 200유로 안 주셨죠? 200유로 주셨어요, 설마? 설마 준 거 아니에요? 아! 대현씨! Oh my God! <laughs> 아니, 그냥 도망가면 돼요. 여러분 혹시 이거 보시고 밟으셨다, 그래가지고 해코지를 당하실 것 같다, 도망가면 돼요. 도망가세요. 그 그림은 받으셨어요? 그 100유로가 밟은 값이면 하나 주셔 받아야죠. 그거 그림은 받으셨어요? 그림이라도 받아야죠. 그림 받으셨죠? 아니, 거기에다가 그렇게 해놓는 것 자체가 불법인데 그걸 밟았다고 100유로를 달라는 건 말이 안 되죠. 그거 다 사기꾼이에요. 그거 신고하면은 돼요. 받았어요? 그림? 그림 좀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laughs> 그림 좀, 우리 그림이라도 이렇게 다 같이 봐서 뿌듯하시기라도 하시게 대현씨 그림 사진 좀 보내주세요. 우리 같이 봐요. 얼마나 좋은 그림을. <laughs> 그 두 개 받았어야지. 두 개 밟았으니까. 아휴, 속상하네요, 대현씨. 아, 아니에요. 아까는 너무 웃겨가지고 순간 웃겼어요. 진짜 그렇게 200달러 유로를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구나. 저는 조심했거든요, 일부러. 일부러 조심해서 피해서.
<laughs> 자꾸 웃음이 나긴 하네. <laughs> 자꾸 웃음이 나긴 하네요. 근데 이제 대현 씨가 저한테 힘드셨던 적 없냐고 되게 진지하게 이야기하셨잖아요. 지금 여행 2달째인데 너무 <laughs> 힘드신 적 없느냐라고 이제 얘기하시면서 그걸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뭔가 대현 씨에게 큰 시련이 그 그림을 밟은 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나는 너무 진지하게 생각한 건 아닐까. 여행하면서 힘든 것들은 그런 거일 텐데 내가 너무 깊숙한 뭔가의 그런 자아 실현에 관련한 그런 거를 순간 떠올렸거든요. 그런 거라니 또 마음이 놓이면서 웃음이 났네요. 마음이 좀 놓여서. 그런 존재론적인 고민이 아니라서. 대훈 씨 감사해요. 내가 웃어버렸네요. 왜 웃겼지? 그게? 웃기면 안 됐는데. 웃겨버렸네. <laughs> 그리고 어제 콜로세움 옆에 가게에서 나폴리 피자 먹었는데 생선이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라면 먹고 싶어요. 대현님 귀여우시네요, 진짜. <laughs> 대현님이 귀여우시네요. 아, 힘드실 것 같아. 지금 최고의 시련. 약간 초등학생, 아니 뭐 초등학생이라고 얘기했나? 약간 아니 그냥 그 동심의 힘듦인 것 같아요. 오늘 뭐가 제일 힘들었어? 유치원에서? 그랬는데 유치원에서 내가 맛없는 요리가 나왔어. 그래서 힘들었어. 이런 거, 이런 힘듦. 헉, 우리 애기 힘들었구나. 그랬구나. 근데 대현씨, 저는 절대로 그냥 이렇게 하시면 대현씨가 더 기분이 이렇게 좋아지실 것 같아서. 재밌어요? 힐링돼요? 네. 앞으로 대현씨 당한 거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오히려 놀려드릴게요. 오히려 이렇게 누가 놀리면 재밌더라고요. <laughs> 맞다, 젤라또를 원래 15유로씩 하냐고요? 어디서 젤라또를 먹으면 15유로나 해요? 뭐 파인트 드신 거 아니에요? 이만한 거? 이만한 젤라또? 이만한 젤라또. 대현씨 어떡해? 힘들겠다 진짜. 이탈리아가 그래요 여러분. 제가 이탈리아 별로라고 했죠? 제가 이탈리아 여행 별로라고 했죠? 그냥 한 말이 아니라니까요. 내가 이게 멀쩡해 보이는데 사기를 친다니까요. 멀쩡해 보여. 이탈리아 같은 애가 설마 나한테 사기를 치겠어? 이렇게 이쁜 애가? 근데 사기를 쳐요.
저 3유로? 3유로 정도 하지 않아요? 3유로? 비싸봐야 5유로? 콘? 이탈리아 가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여기 있는 분들에게만 이야기 드리지만 이탈리아 별로예요. 맞아요. 이탈리아 환상 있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탈리아 별로라고 그렇게 올려놔도 왜 별로냐? 응? 응? 네가 뭘 몰라서 그런다. 네가 공부를 하고 갔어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탈리아 가성비 떨어져요. 이탈리아 남자들 비주얼이 멋지다고 하던데 저는 이탈리아 남자들은 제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확실히 패션에 신경을 쓰는 건 맞아요. 왠지 잘 꾸미는 사람들? <laughs> 솔직히 이탈리아 남자보다 제가 훨씬 나은 것 같네요. 방금 거울 보고 왔는데 우리 대현씨 셀카도 보내주시는 걸로. 그럼 어느 나라가 제일 멋지냐고요? 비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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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밀. 나는 대현님 같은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재밌어해요. 이렇게 저는요, 막 이렇게 말을 잘하고 막 웃기게 말하는 사람보다 사람 캐릭터 자체가 재밌는 사람들이 좋더라고요. 재밌더라고요. 웃기더라고요. 어떤 분이 올린 글인데 이탈리아 남자가 남북 문제 얘기하길래 속으로 잘 모르는데 뭐라고 하지? 동공지진이었는데 남북 분단의 아픔을 너와 함께 나누고 싶다고 했대요. 이탈리아 남자들도 catcalling이 좀 있지 않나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그림을 밑에다 놓고 팔거든요. 이걸 밟으면 돈을 받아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수법이라고 합니다. 이 세면대를 보고 엄청 당황했어요. 왜냐면 물을 어디서 틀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여기 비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디에 있냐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물을 트는 거죠. 많은 레스토랑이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여긴 이탈리아 화장실인데요. 진짜 변기가 완전 높아요. 이게 좀 비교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보여드리기가 그런데 요거 대충 이런 거 높이 아시죠? 이 높이가 이래요. 다 이런 건 아닌데 대부분 공중 화장실은 이랬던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해가지고 좀 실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어린애들한테는. 이제 막 화장실에서도 영상을 찍습니다. 화장실 리뷰어. <laughs> 근데 여기 이거 진짜 예뻐요. 예쁘죠? 이 남자 여자 표시. 여자는 이거, 남자는 이거.
여러분, 여기가 이탈리아잖아요? 이 이탈리아에서 재밌는 걸 또 발견했습니다. 짜자잔! 바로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근데 이 에스프레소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 커피 ginseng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물론 이건 초콜릿이랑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탈리아답죠? 오호! 여러분, 이탈리아는 베스파의 나라 아니겠어요? 베스파? 아시죠? 베스파? 그 유명한 오토바이 브랜드? 짜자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장이 나름 잘 되어 있어요. 괜찮죠? 베스파! <laughs> 베스파를 타고 이렇게 여행하는 게 꿈이었는데 그러진 못하고 있네요. 저 지금 진짜 대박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밥 먹으러 이 타운에 왔거든요. 근데 레스토랑이 죄다 닫은 거예요. 아, 월요일은 다 닫나 보다 했는데 레스토랑이 7시 반부터 열어요. 이게 그 호스트한테 듣기는 했거든요. 근데 진짜 이럴 줄 몰랐네. 아니, 다 이러네, 다 이래. 그래서 지금 너무 배고파서 마켓에서 사다가 집에서 요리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